배맥도, 맥도야. 베개 밑에 장난감을 숨겨놨더니 손 집어넣고 빼려고 용 쓰고 있는 중. <laughs> 야, 너, 너가 무슨 사람인 줄 알아? 응? 너 엄마가 장난감 거기다 숨겨놨다고 손 쭉 집어넣어가지고 <laughs> 장난감 찾고 너 사람이야? 맥도, 배맥도, 아유 이뻐라 우리 맥도. <laughs> 맥도야, 아유 우리 맥도 이렇게 이뻐? 배맥도, 장난감 어디 있을까? 오늘은 베개 밑에 없을걸? 엄마가 숨겨놨거든. <laughs> 배맥도, 엄마 봐봐. 아이 이뻐. 눈 보소. 아, 매력 덩어리. 아이 이뻐. 우리 맥도가, 우리 착한 맥도? 맥도야, 엄마 봐봐. 오고, 오구, 매력 덩어리. 응? <laughs> 맥도야. 아유, 우리 맥도 얼굴 보소. 에? 에? <laughs> 아이고, 또 가려? 네가? 엄마가 얼굴 볼래 했더니 가렸어? 얼굴 너무 이뻐서 보고 싶어서. 응? 엄마가 지금 이, 이러고 있는데. 아유 이뻐라. 맥도야. 배맥도. 맥도야. 배맥도. 엄마 한번 봐봐. 응? 맥도야? 오꼬? 엄마 사랑 받아줘. <laughs> 아이 이뻐. <laughs> 엄마 사랑 받아줬어? 음, 이뻐라. 우리 맥도 사랑해. 배맥도 엄마 봐봐. 아우 눈 봐. <laughs> 아이 이뻐. 우리 애기. 아 귀찮아. 짜증났죠? 음, 알겠어. <laughs> 음. 맥도 한 번만 더. 아이 이뻐라. <laughs> 음.